요즘 유행이라는 본디 들어보셨나요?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한 소셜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예전 싸이월드 아시죠? 싸이월드 감성이 좀 업그레이드돼서 돌아온 느낌? 이렇게 추억의 감성을 자극해서인지 이 본디 출시한 지 사 개월 만에 이미 구글 플레이 스토어 오백만 다운로드를 넘어섰습니다. 애플에서도 무료 앱 일 순위고요. 그럼 우선 본디에 대해 좀 설명해 드릴게요. 본디는 이렇게 자신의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캐릭터로 가상의 세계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싸이월드랑 비슷하다고 했는지 이거 보면 아실 텐데요. 캐릭터를 꾸밀 수도 있고 이렇게 포스팅을 통해 내 상태를 등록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 스페이스도 꾸밀 수가 있는데요. 다른 친구들이 내 스페이스를 방문해서 메모를 남기기도 합니다. 마치 예전 싸이월드의 방명록이 연상되죠. 그리고 이렇게 메신저도 있는데요. 그냥 메신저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모티콘을 누르면 캐릭터가 직접 상황에 맞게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 floating 기능인데요. 내 캐릭터가 이렇게 배를 타고 떠다니면서 다른 캐릭터를 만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떠다니면서 아이템을 줍줍할 수도 있고요. 아기자기하니 은근히 힐링되죠. 이 특유의 감성으로 이공삼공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싶으시죠? 근데 이 본디 개인정보 유출 논란이 있는 건 알고 계시나요? 본디는 싱가포르 스타트업 메타드림이 출시한 어플인데요. 지난해 인기를 끌었던 중국의 젤리와 유사하다는 점에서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그 당시 젤리도 개인정보 침해 논란, 아바타 착용 의상 표절 논란 등으로 한 달 만에 서비스를 중단했거든요. 근데 이 젤리의 지식재산권을 본디 운영사가 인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디의 국적은 싱가포르가 맞지만 사실상 중국 관련 앱이 아니냐는 논란이 일어난 거죠. 그리고 본디 이용약관 중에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귀하는 플랫폼과 본 서비스가 인터넷 환경에서 실행되고 있기 때문에 귀하가 본 서비스에서 공유하는 정보와 개인정보가 다른 사람에게 복사, 전재, 임의로 수정되거나 불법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음을 완전히 인지하고 있고 이에 동의합니다. 이 부분이 인터넷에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본디코리아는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설명했는데요. 십사 일 본디코리아는 본디는 유저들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다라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데이터 센터를 미국, 싱가포르, 일본에 분산 배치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정보를 수집하는 게 아니냐는 지적에는 본디가 수집하는 정보는 다른 앱에서도 수집되는 통상적 정보라고 반박했죠. 이용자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논란 중인 약관과 정책은 이미 다른 앱에서도 흔히 적용되는 내용이다. 이미 털릴 대로 털린 개인정보라 괜찮다라며 계속 이용하겠다는 입장과 아무래도 찝찝하다며 탈퇴하겠다는 입장이 나뉘고 있죠. 본디를 계속 이용하든 하지 않든 개인의 선택이지만 모르고 하는 선택과 알고 하는 선택은 많이 다르잖아요. 소비자의 알 권리 꼭 챙겨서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현슬이었습니다.